입니다. 이 시대에 교회들이 많이 어렵습니다. 거짓과 탐욕을 우리 겟세마네 신학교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이 충만한 겟세마네 신학교가 되게 하시고.
할렐루야. 이렇게 계세요. 어? 계세요. 계시고. 이제 오늘 아주 귀한 날입니다. 우리 다 기립해서 일어나세요. 어? 우리 두 손 들고 환영해서 우리 이태환 목사님 생신 축하합니다. 네, 생신 축하를 해야 돼. 어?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태환이 생신 축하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우리 꽃다발 증정 여기 여기는 우리 이사장님 예, 이거는 이 시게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저 이 목사님하고 어? 어. 그리고 저기 오, 오 목사님.
총장님 하게.
예, 예.
자, 브이아이피들만 모시겠습니다.
아, 응, 같이 같이 손, 손은 같이 잡으시고. 어.